우리 하나님 말씀 신명기 이십팔 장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삼백삼 쪽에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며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모든 자녀와 네 네 조상과 네 짐승과 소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가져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며.
칠 절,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강단을 통해 우리에게 참된 평화가 평화의 주인공 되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어려움이 있든지 기쁨이 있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갈 수 있는 행복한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에게 자꾸 우리는 분명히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언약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세상의 것을 바라보게 하는 요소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여전히 이런 문제들이 남아 있었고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기에 오늘 읽은 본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길을 찾을 때에는 이정표를 찾아갑니다. 우리가 인생의 이정표 어디에서 찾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찾아야 할 줄 믿습니다. 어, 그래야지만 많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이런 모양으로 살아야 한다. 저런 모양으로 살아야 한다. 유명한 책들이 있고 위인들이 남겨놓은 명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명언들을 쫓아 우리가 살아가는 것, 성공의 반열에는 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남들보다 조금 위에 괜찮은 자리에 설 수 있는 말들이고 글들이고 가르침들입니다. 하지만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에는 그것 또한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사람은 사람의 인생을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마음의 평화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것을 이루었지만 마음속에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을 쫓아 평안을 쫓아 다른 것을 열심히 하지만 결국 스스로에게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스스로에게 무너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 배후에는 사탄 마귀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 못하도록 만들어놔서 그것에 어찌 보면 조정당해서 운명사주팔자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 보지도 못한, 못한 상태로 무너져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그 또한 상관없는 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의 모습과 같은 모습입니다. 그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분명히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살아서 네 힘으로 전 세계 민족 위에 뛰어난 민족이 되거라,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내 말씀을 듣고 따라 지켜 행하면 내가 너희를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세상의 방법은 내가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어찌 보면 성취감이 있습니다. 그것에 매료되어서 엘리트들과 뛰어난 사람들은 막 그곳을 향해 열심히 달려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내 말씀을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할 것이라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절에 보니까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청종이라는 말씀, 듣고 따라간다는 얘기죠. 어, 복종과는 다른 의미입니다. 순종과 청종은 비슷한데 복종은 다릅니다. 복종은 내가 거부할 수 없기 때문에 억지로 따라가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순종은 내가 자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고, 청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귀 기울여 듣고 그 길을 쫓아가는 겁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모든 복이 임하게 될 것인데 어느 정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냐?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우리 인생이 복을 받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와 관련된 모든 것까지 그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 절에 보니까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네가 어떤 상황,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상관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들에서도 복을 받게 될 것이고 성읍에서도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들어가도 복을 받게 될 것이고 나가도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요셉의 인생을 보면 간단하게 이 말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 언약, 해와 달과 별이 너에게 절을 하게 될 것이다. 너를 통해 구원의 역사가 이룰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 말씀을 청종하고 따랐습니다. 노예로 팔려가는 그 상황 속에서도, 그리고 감옥에서도, 총리가 되어서도 요셉은 그 말씀을 청종하며 따라 살았습니다. 그때 어떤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요셉이 노예로 있을 때에는 보디발 장군이 눈에 볼 정도로 요셉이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한 비밀이 있어서 밭의 채소까지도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셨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감옥에 갇혔을 때에 제반 그 간수장이 보고 이 감옥 안에 제반 사물을 요셉에게 맡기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총리가 되어서 총리가 되기 전에 바로왕 앞에 갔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바로왕이 보고 압니다. 내가 너보다 나은 거는 왕 자리에 있는 것밖에 없다. 네 말 아니면 숟가락 하나도 우리 애굽 사람들이 옮기지 못하게 할 것이니까 우리나라를 다스려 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청종하는 자에게는 그 복을 허락하게 되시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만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화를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말씀이 무엇이냐? 바로 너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를 보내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인간이 저주받은 그때에 여자의 후손을 보내서 내가 너를 구원하고 함께할 것을 약속하셨고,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노예로 애굽에 완전히 갇혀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메시아 올 가나안 땅으로 너를 보내주겠다. 그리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그 구원자를 보내줄게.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임마누엘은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고 계시고 그 방법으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말씀도 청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아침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인도해 나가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겉모습은 다르지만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짓게 하시고 그곳에서 임재하시며 이스라엘과 함께 했습니다. 거기에서 피제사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인도하는 그곳을 향해 이스라엘 백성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갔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이 믿음 속에 날마다 하나님께서 강단을 통해 주시는 말씀을 쫓아 살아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줄 확신합니다. 그 가는 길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상관없는 겁니다. 들어가도 복이 되고 나가도 복이 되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 응답을 주셨냐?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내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왔으나 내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아멘. 사단 마귀가 아무리 대단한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말씀을 따라가는 주의 백성들 앞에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할 줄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를 보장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초등학생 렘넌트에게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어린이에게 어, 저기 골목길을 지나가는데, 어두운 골목길을 지나가는데 중고등학생 무섭게 생긴 오빠들이 한 열 명 무리지어서 앉아있다. 너 어떻게 하겠냐? 무서워서 못 지나가겠지. 그런데 아빠가 네 뒤에 딱 서 있다면 어떻게 하겠어? 하나님은 지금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앞에 아무리 어렵고 두려운 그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길은 행복한 길인 줄 확신합니다. 문제와 사건에 집중하지 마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비밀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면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주신 우리의 말씀을 묵상하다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더욱더 선명하게 체험되어지고 누려지시는 아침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이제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가 설계하고 가는 것이 아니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해서 가는 인생. 이렇게 하면 내 인생이 복이 되고, 이렇게 하면 내 인생이 좀 더 나아지고, 이전에는 우리가 이렇게 살아왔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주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해서 하나님이 설계하신 인생으로 우리의 인생을 작품으로 남긴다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모든 복이 예비되어 있을 줄 확신합니다. 이, 또 이하에 보게 되면 어떤 축복이 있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가는, 청종해서 가는 그 길에는 우리의 육신적인 부분까지도 하나님이 다 책임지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성민으로, 언약 백성으로 당당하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뛰어나게 하실 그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실 줄 확신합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 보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마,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할 것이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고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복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면 저주라는 사실. 이것은 아무리 우리가 듣기 좋고 듣기 싫고 그런 말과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성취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내게 언약으로 붙잡는 사람은 그 말씀이 임하여 우리에게 복이 될 것이며 그 말씀을 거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저주가 되어 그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최고로 주신 응답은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비밀을 우리 누리시다가 오늘 하루 종일 확실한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증거로 붙잡고 나의 오늘과 나의 어제와 나의 내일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이 가리키시는 그곳을 향해 걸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강단에서는 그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확신 가져라. 나가면 자꾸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요소가 있다. 그래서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 가져라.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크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건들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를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길을 세밀하게 말씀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청종해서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혹 우리의 가는 길에 우리가 실수하여 저지른 죄가 있다 해도 하나님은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실 줄 확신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실 거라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완전한 복을 얻었습니다. 들어와도 복이며 나가도 복인 줄 믿습니다. 더 큰 확신과 믿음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큰 축복이 오늘 하루 종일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평화의 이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 주신 말씀을 묵상하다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복을 얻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문제와 사건에 집중하는 것이 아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합숙훈련차 출타 중이신 담임 목사님 사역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곳에 평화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어지게 하시고 그 말씀을 받는 모든 자들에게 이 비밀이 누려지고 또 다른 자에게 전달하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일부터 진행될 우리 가족 수련회 위에 하나님께서 미리 주의 사자를 파송하사 준비되어지는 모든 과정 속에 주께서 세밀히 인도하여 주시고 영광받아 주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평화의 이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여 나갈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